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전기 회로에서 우리가 LC 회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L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인덕턴스에서의 유도 용량을 얘기하는데요. 유도 용량. 유도 용량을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은 어떤 코일이 있으면 여기다가 전압을 걸어주게 되면은 이걸 L이고 이걸 V라고 하면은 V는 L dt분의 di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여기서 L은 유도 용량 값이고 I는 전류, 그리고 T는 시간, V는 전압입니다. 그래서 L dt분의 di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보면은 여기서 우리가 에너지를 구한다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에너지, 일단 P는 뭐예요? P는 IV죠. 전력은 전류 곱하기 전압이 되죠. 그러면 에너지는 뭐냐 그러면은 integral IV dt가 되죠. 전력은 그 어떤 시간 동안에 한 일이니까 이렇게 되죠. 그러면 IV dt가 되는데, 그러면 여기다 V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integral L dt분의 di I dt 이렇게 되죠. 이거 지워지고 이거는 integral L I di가 돼가지고 이거는 2분의 1 Li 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전류값이 I일 때 이 코일에 저장된 에너지는 L 2분의 1 Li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공식이에요. 전류가 I일 때 인덕턴스에서의 그 전류 에너지 공식이 되고, 그리고 이제 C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뭐 전압을 이렇게 걸어주면은, 어쨌든 전압을 걸어주면은 우리가 아까 이제 에너지를 볼 건데, 에너지는 우리가 아까 integral IV dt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 IDT가 뭐예요? IDT 우리가 I는 DT분의 DQ죠. 어떤 시간 동안에 그 단면적을 통과한 전하량이 바로 이제 전류가 되는데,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I에다가 그러면 이거는 integral V DQ가 돼요. 근데 우리가 전에 잠깐 얘기를 제가 했었는데 그 Q는 C는 V분의 Q죠. 예전에 강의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 전기 용량은 전압분의 전하량이 됩니다. 그래서 V는 결국 V는 뭐냐면 여기서 V는 C분의 Q가 돼요. 이게 바꾸면은 그러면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은 integral C분의 Q DQ가 되고 이거 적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2C분의 Q 제곱이 되죠. 그래서 전기 그 capacitance에 만약에 이제 전하량이 이렇게 모이게 되면은 전하량이 Q가 모이게 되면은 여기서의 에너지는 요거 캐패시턴스 전기용량 값을 C라고 하면은 그거는 2C분의 Q 제곱 이렇게 되겠죠. 에너지가. 그러면 이제 어쨌든 다시 써보면 이게 이제 이런 회로가 있습니다. 이런 회로가 있는데 여기에 일단은 전하가 이렇게 충전이 돼 있어요. 이렇게 충전이 돼 있는데 이건 L이고 이거는 C겠죠. 여기 이제 Q가 이렇게 충전이 돼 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인덕턴스 에너지는 2분의 1 LI 제곱이라고 했고 캐패시턴스의 에너지는 2C분의 Q 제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은 일단은 여기 있는 전하량이 있으니까, 전하가 있으니까 전압이 걸리겠죠, 여기. 그러면은 일단은 전류가 흐르기 시작해요. 전류가 흐르기 시작해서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점점점 전류가 증가하겠죠. 전압이 발생하니까 전류값이 점점 증가하다가 그래서 이 전하가 여기 쌓였던 게 흘러가니까 하나씩 이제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전류가 점점 증가해서 이제 그 인덕턴스의 그 자기 에너지, 전류 에너지로 에너지가 바뀝니다. 전하량에 의한 에너지가. 그래서 여기서 이게 다 없어지면 전류가 최대가 됐다가 요번에는 여기에 있는 전류가 전류 에너지 그게 이번에는 이렇게 가서 이번엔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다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죠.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플러스, 이쪽이 플러스가 돼도 완전히 멈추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막아도, 오지 말라고 막아도 계속 옵니다. 오다가 이제 계속 이제 오지 말라고 이제 힘을 주면은 이제 원래 여기에 쌓였던 전하량과 절대값이 같은 전하량만큼 쌓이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멈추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전하량이 최대가 됐다가 다시 여기서 이번에 이쪽으로 이제 방전이 되겠죠. 그러니까 방전이 돼서 또 다시 전류가 흘러서 이쪽으로 해서 여기 쌓였다가 여기 쌓였다가 또 다시 이렇게 이렇게 돌았다가 이렇게 돌았다가, 그러니까 이게 진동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걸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 기본적으로 이 시스템은 에너지가 보존이 되겠죠. 전기 에너지, 그러니까 이 인덕턴스 에너지랑 캐패시턴스 에너지 합이 WL과 WC 이게 일정해요. 변하지 않습니다. 에너지가. 그러니까 이 전체 에너지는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2분의 1 LI 제곱 더하기 2C분의 Q 제곱, 이게 항상 이게 일정하다는 거죠. 이게. 그러면 일정하다는 거는 2분의 1 LI 제곱 더하기 2C분의 Q 제곱, 이거를 이게 시간에 대해서 안 변한다는 거죠. 일정하다는 건 그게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 제로라는 거죠. 안 변하니까. 그럼 이거를 이제 미분을 해보면 L, I 곱의 미분 하실 줄 알죠? 그러면 dt분의 di 되고 더하기 C분의 Q 곱하기 dt분의 dq 이렇게 되겠죠. 그게 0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dt분의 dq 이거 뭐라고 했어요? 이거 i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것도 i고 이것도 i니까 이게 지워지고, 그럼 어떻게 되냐면 L dt분의 di 더하기 C분의 Q는 제로가 되죠. 자, 그러면 I는 우리가 아까 dt분의 dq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I 식에다 대입을 하면은 L dt 제곱분의 d제곱 q가 되고 더하기 c분의 q는 0 이렇게 되죠. 바로 이제 이게 2차 미분 방정식이 되죠. 그럼 이거에 대한 이제 솔루션은 어떻게 되냐면 Q는 전체 전하량, 그러니까 가장 최대의 전하량 Q0라고 하면 Q0 sin 오메가 t 플러스 파이 이렇게 되는데, 파이는 이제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여기서 이런 형태로 나와요. 그러니까 아까 capacitance랑 인덕턴스가 있다고 했는데 이게 진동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류, 전하량, 전류 이게 진동하는 거예요. 사인 코사인 term으로 나와요. 그럼 이거를 요 위식에다 대입을 하면은 결국 계산을 해보면은 이거를 어떤 식이 나오냐면 마이너스 L 오메가 제곱은 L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L 오메가 제곱 더하기 C분의 1은 0이 돼요. 이렇게 되죠. 뭐 요 앞에 이제 Q0가 있겠죠. 이렇게. 근데 이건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래서 결국 그게 0이니까 어떻게 돼요? 오메가는 저거 풀어보면 루트 LC분의 1이 돼요. 그러니까 이 오메가는 뭐냐면은, 오메가는 이제 진동수인데 어떤 진동수냐면은 전류가 한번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되돌아와서 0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한 주기라고 하는데, 그때 걸리는 시간이 클수록 이제 진동수가 작은 거죠. 그러니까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할수록 진동수가 큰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 L 값은 어때요? 이 L 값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이 L 값이 클수록 진동수가 작겠죠. 그리고 C는 요 capacitance의 이제 용량인데, 이게 C가 크다는 거는 그만큼 면적이 넓다는 거예요. 면적이 넓고 그리고 요 사이가 좁으면은 전하가 잘 빠져나가지 못하겠죠. 면적이 클수록 전하와 전하 사이에 받는 힘도 작으니까 이게 그 뿜어내는 전하를 뿜어내는 그 이제 힘도 약하니까 전하량이 클수록 역시 이제 이게 빨리빨리 진동 못하고 느리게 진동해서 오메가가 작아지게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L에도 반비례하고 C에도 반비례합니다. 오메가 값이 그 L 값에도 반비례하고 C 값에도 반비례합니다. 그래서 오메가는 루트 LC분의 1 이렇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